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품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최저소음 삼십이 데시벨에 에너지 효율 일 등급, 조용하고 똑똑한 냉방 끝판왕, 특허받은 측면 흡입 구조로 냉방 효율을 높이고 에너지 낭비도 최소화했어요. 국내 최초 십팔 단 바람 조절로 공간, 체온, 취향에 따라 섬세하게 설정 가능해요. 유브이씨 듀얼 살균으로 내부 팬과 열교환기까지 위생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수면, 공부, 서재 등에도 쓸 수 있는 소음 걱정 없이 시원한 냉방 원하시는 분께 추천해요. 배관공사 없이 창문에 딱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에어컨이에요. 파워냉방의 자동 제습 기능까지 장마철에도 뽀송한 실내를 유지해줘요. 저소음 설계로 반려동물이나 아이, 예민한 잠에도 방해되지 않아요. 설치도 간편하고 공간 차지도 적어서 원룸이나 자취방에도 딱이에요. 빠르게 설치 가능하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개인용 냉방기 찾는 분께 추천드려요. 방마다 이동하며 쓸 수 있는 강력한 만 이천 비티유 냉방, 성능이 남달라요. 냉방, 제습, 온풍, 송풍까지 네 가지 모드로 계절 상관없이 쓸 수 있어요. 풍속, 풍향 조절은 물론 자가증발 시스템으로 물 버릴 걱정도 줄었어요. 전화벨 정도의 저소음이라 사무실이나 거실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사용 가능해요. 사계절 내내 하나로 끝내고 싶으신 분, 공간 제약 없이 쓸 수 있는 제품을 찾는다면 추천드려요. 구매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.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.